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또 이렇게 오래간만에 여러분들과 온라인 클래스를 통해서 인사를 나누게 됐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실제적인 어, 수행평가와는 연관성은 없는데 어, 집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활동량이 줄어든 것 같아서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뭐 놀이, 그렇지만 효과는 좋은 그런 놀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 제기차기입니다. 제기차기. 어, 제기차기 같은 경우에는 어, 제기를 가지고 뭐 다양한 기술을 통해서 발로 차는 이 놀이를 제기차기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예전과 다르게 지금은 이렇게 많이 어, 보편적으로 좋은 물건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집에서는 이 제기가 없는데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실 텐데 어, 집에 제기가 없겠죠. 당연히 있으면 좋습니다. 당연히 없더라도 어, 무거운 추를 가지고 비닐봉지로 묶어서 어, 끝을 잘게 잘라가지고 제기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공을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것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비닐봉지에 바람을 넣어서 묶어준 다음에 어, 이렇게 좀 더 가볍게 만들어서 어, 차는 연습을 하시면 간편하게 집에서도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기는 어, 고대의 공차기인 축국에서 유래된 놀이라고 하고요. 이 제기라는 말도 어, 축국을 우리나라 말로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원래 어, 공을 차는 축국을 어, 조선시대 초기에는 격이라고 했고요. 십팔 세기 이후 저기 또는 적이라고 했다가 제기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어, 공을 제기로 사용을 하다가 공을 쉽게 만들거나 어, 구할 수 없는 상황에서 간단히 만들 수 있는 이 제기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조선 후기에는 이제 내기를 위한 이 엽전제기가 유행을 하다가 근대 이후 쇠붙이에 플라스틱을 합친 어, 제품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거죠. 자, 그리고 제기차기의 효과도 좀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제기차기가 실제로는 간단한 놀이 같지만 어, 여러분들 근력이라든지 뭐 협응력, 집중력 향상에 매우 도움이 되는 놀이 겸 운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래 그리고 누가 더 많이 차는지를 겨루는 이 놀이를 통해서 여러분들 지구력과 집중력이 향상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유연성과 순발력을 발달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심을 잡아야 하잖아요. 그죠? 중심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균형 감각 발달에도 많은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눈과 발의 협응력 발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여러분들 앉아서 활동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어, 다리와 허리 근력 강화에 매우 큰 도움을 준다고 하고요. 특히 이 고관절, 그죠? 고관절을 유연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프로야구단의 에스케이 와이번즈 선수들이 고관절의 강화를 위해서 어, 훈련 때마다 제기차기를 즐겨서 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그리고 공, 그리고 비닐봉지를 가지고 한번 시범 보여드릴 거고요. 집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한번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같이 어, 준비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같이 제기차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 같이 어, 하체 준비 운동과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동작만 충분히 여러분들이 집에서 따라 하셔도 아마 근력 향상이라든지 어, 유연성 향상에 도움이 될 거니까 한번 꼭 이 동작만이라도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우선은 한 발씩 발 안쪽을 차는 동작을 박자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되셨나요? 그럼 반대 옆에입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죠? 그리고 이번에는 두 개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뒤에 발 한 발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반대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뒤를 번갈아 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럼 이 네 가지 동작을 다 합쳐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총 이십 회 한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가만히만 계시지 마시고 꼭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되셨나요? 자, 준비 운동이 완벽하게 되셨다면 이제 제기를 같이 한번 차볼 건데요. 제기차기는 크게 네 가지 어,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발차기, 그리고 양발차기, 그리고 발 들고차기, 그리고 뒷발차기 이렇게까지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테니까 따라할 수 있는 동작을 집에서도 한번 응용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제기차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운동이 돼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비닐봉지를 활용해서 어, 고관절과 하체 근력 강화, 그리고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이 제기차기를 한번 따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어, 우리 다음 주에 학교에서 만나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